안녕하십니까, 더마스터 권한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는 이 눈밑의 노화, 눈밑 지방, 또 눈밑 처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밑 지방은 원래는 수술도 두 가지 방법이 거의 제일 흔합니다. 하나는 눈을 이렇게 까뒤집어서 눈 안에를 이렇게 째고 지방을 꺼내는 방법이고요. 이제 나이가 좀 더 드신 분들은 눈 바로 밑에를 이렇게 째서 지방 꺼내고 당겨서 살을 자르고 꼬매는 하안검 수술입니다. 자, 그런데 이 수술을 하신 주위 분들 보신 적 있으신지요? 수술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5년, 10년 오래 가기를 원해서 수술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시술을 해도 1, 2년 후에 다시 지방이 찼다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눈 안으로 이렇게 째서 하는 수술 후에 다크서클이 생기고 눈빛이 꺼져서 어두워졌다고 찾아오십니다. 여기 흉터 때문에 1년을 고생을 했다는 분들도 있고 눈이 이렇게 뒤집혀서 고통받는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저는 수술에 대해서는 일단 굉장히 보수적인 의사입니다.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젊은 환자분들은 그 녹는 실을 가루로 만든 PDO 마이크로 미세 입자 이런 것들만 깔아줘도 살짝 올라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렇게 수술한 다음에는 여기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안에가 유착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유착은 아주 조그만 관으로 된 고주파로 안에를 유착을 풀어주고 울트라콜이라는 PDO 마이크로 미세 입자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여기가 수술하기 전보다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 이렇게 늘어지신 분들은 여기 아주 작은 구멍을 하나 뚫기 때문에 흉이 지거나 상처가 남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잘 지방을 약간 녹여주고 피부도 자극을 해서 콜라겐 탄성을 주고 여기 좀 꺼진 부위에 울트라콜을 쫙 깔아주면은 자기 살처럼 쫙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시술을 저희가 요즘에 비수술 눈밑 지방 재배치라고 하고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60대 초반이신데 누가 봐도 수술을 해야 될 케이스인데 이분이 수술을 싫어하십니다. 왜냐면 남자분들은 또 수술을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고주파 관으로 눈 밑에 지방을 싹 한번 정리하고, 그리고 여기 꺼진 데는 울트라콜 넣고 실을 넣어서 조금 이렇게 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정말 이제 뭔지 모르게 눈밑이 젊어진 거 보이시죠? 자, 이분은 성형외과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눈 밑에 구멍 하나 뽕 뚫어서 이렇게 눈밑 지방을 완화시킬 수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안 믿었어요. 이게 재밌는 게 제가 이분은 한쪽만 시술을 해줬어요. 그러고 나서 이게 3개월 후의 사진입니다. 오른쪽이 한쪽이고요, 왼쪽이 안 한쪽입니다. 차이가 확연히 나지 않으세요? 뛰어난 병원들은 수술을 하지 않더라도 눈밑 지방을 2, 3년 전으로는 돌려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런 비수술 눈밑 지방 제거술, 또 비수술 눈밑 지방 재배치가 많이 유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delay를 하다가 정말 심해졌을 때 그때 한번 깔끔하게 수술을 하십시오. 비수술 눈밑지방 재배치 시술은 수술 대비 흉터라든지 어떤 다운타임 이런 게 현저히 적고 1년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연달아서 3개월 간격으로 두세 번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 수술보다도 훨씬 더 결과가 좋습니다. 눈밑 지방에 고민이 있으신데 수술은 좀 꺼려 하시거나 또는 수술을 벌써 한번 했는데 눈 밑에 지방이 다시 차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저희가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